있는데 근데 일단 그 오세훈 시장하고 명태균 대표하고는 직접적으로는 연관이 없는 걸로 일단 알고 있는데 저희가 일은 한 거는 오세훈 시장 일을 한 건 맞습니다.
네. 강혜경 씨 스픽스 중계도 제가 다 봤고 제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가장 심각한 것은 몇 가지를 추릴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과 명태균 씨와의 대화 내용들입니다. 그거는 국정농단에 해당되고요. 해외 일정까지 명태균 씨가 개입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 근거가 꿈자리입니까?
꿈자리도 네, 포함입니다.
꿈자리가 안 좋으니까 어디는 가라, 어디는 가지 마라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네.
그걸 강혜경 증인이 직접 들었습니까?
명태균 대표가 그러니까 김 여사한테 말을 하는 그 똑같은 시기에 저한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.
그 얘기를 들을 때 이거 국정농단이다 이런 생각은 당시에 안 했습니까?
네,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습니다.
지금 생각해보니 국정농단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?
네네.
또 하나는 여론조사를 계약서 없이 어쨌든 3억 7,500입니까?
3억 7,520만 원.
네, 3억 7,500만 원어치 했는데 결국은 비용은 발생했고 누군가는 그 비용을 대야 되는데 명태균 씨는 강혜경 씨에게 청구서 만들어라 라고 지시했습니까?
네, 지시했습니다.
그래서 만들어줬습니까?
네, 만들어서 드렸습니다.
그래서 아까 비행기표까지 증거로 제시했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못 받아왔죠?
네.
그러면 국민의힘 대선 후보 회계장부에는 이게 안 올라가 있다는 거고 그런 비용을 써서 여론조사를 해서 참고를 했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이것은 회계장부 조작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대선 무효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것이 매우 중대한 위법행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네.
그렇습니까?
네, 네.
본인이 그 명세서는 작성했으니까 누구보다도 그 근거는 다 가지고 계시겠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 자료를 법사위의 위원장한테 제출할 수 있습니까?
네, 제출하겠습니다.
예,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2,000개가 있다, 200개가 있고 한 달이면 하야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럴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?
네.
그 중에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?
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명태균 대표가 뭐 허풍쟁이라거나 사기꾼은 절대 아닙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, 그만큼의 증거를 다 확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김영선과 명태균 씨의 관계에서 갑이 명태균 씨 같은데 도대체 두 사람은 왜 이런 관계가 형성된 겁니까?
일단 김영선 전 의원 입장에서는 본인을 이제 공천을 받아온 거에 대해서 제일 크게 그 영향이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네, 잘 알겠습니다.